말의 명료함, 성격의 선량함과 건실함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그림자도 빛만큼이나 필요한 것이지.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심리학부에서 임상심리학을 가르치고 있는 최기홍 교수입니다. 저는 여러분들 마음의 아픔이 있거나 우울하거나 불안할 때 우리 심리치료를 제공하는데요. 그러한 심리치료들을 개발하고 그리고 또 마음이 얼마나 아픈가를 정확하게 평가할 수 있는 심리평가 도구들을 개발하고 이러한 평가 도구들이 얼마나 효과적인지, 이런 심리치료 기법이 얼마나 효과적인지 이런 부분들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임상심리학도로서 이런 심리치료와 심리평가 도구들을 개발하는 연구도 하지만 마음이 좀 아프고 정신건강에 어려움이 있는 분들에게 효과적이고 과학적인 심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또 임상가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마인딥 인지행동치료센터의 센터장으로 우울이나 불안감 이런 부분들을 경험하시는 분들에게 효과적인 심리 서비스, 과학적인 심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가 학교에서 연구를 하면서 그리고 마인딥 인지행동치료센터에서 많은 내담자들을 보면서 우울감이 높거나 불안감이 높은 분들을 많이 만났어요. 그런데 이분들이 공통적으로 호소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자신의 성격에 대한 오해입니다. 즉, 내 성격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내 성격이 나쁜 것 같아요. 어, 혹은 어, 이런 성격을 좀 고쳤으면 좋겠어요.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잘 들여다보면 어, 이분들이 자신의 성격을 누군가가 옳지 않다고 평가를 하거나 어, 그런 성격을 바꿔야 된다고 얘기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성격은, 타고난 성격은 좋은 성격과 나쁜 성격이 정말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성격에 대한 오해인데요. 어, 우리가 타고난 성격은 좋은 성격과 나쁜 성격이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대신에 모든 성격에는 브라이트 사이드와 다크 사이드가 존재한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타고난 성격 중에는 사실은 밝은 면, 어, 긍정적인 측면이 있는데 그게 잘 발현됐을 수도 있고 혹은 같은 성격의 어두운 면, 다크 사이드가 더 많이 발현될 수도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어, 니체의 그 글을 잠깐 인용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말을 했어요. 내가 빛을 사랑하는 것처럼 그림자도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거야. 얼굴의 아름다움, 말의 명료함, 성격의 선량함과 건실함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그림자도 빛만큼이나 필요한 것이지 그들은 적이 아니야.
그들은 정답게 손을 잡고 있으면서 빛이 사라지면 그림자도 뒤를 따라 사라지는 거야 라는 말을 했습니다. 저는 이 니체의 이 통찰이 지금 현대 성격의 이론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어, 성격의 브라이트 사이드와 다크 사이드를 잘 반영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타고난 성격의 브라이트 사이드만 인정하고 다크 사이드를 버리려고 한다면 사실은 브라이트 사이드도 잘 발현할 수 없는 그 현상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의 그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그러면 성격의 어, 밝은 면, 긍정적인 면, 어두운 면이 어떻게 있는 거예요? 라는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외향성과 내향성은 잘 아는 개념이죠. 외향성이 높은 사람들은 활력도 높고요. 굉장히 열정적이고 바쁜 삶을 살고 주도적으로 삽니다. 이게 외향성이 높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밝은 면, 긍정적인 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동시에 이런 분들의 어두운 면이 발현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어, 주변 사람들을 압도하게 되거나 자신의 생각을 너무 많이 강요하거나 그리고 자신을 막 드러내려고 하거나 외부의 자극을 많이 추구하다 보니까 뭐 약물 중독이나 게임 중독과 같은 이런 중독의 취약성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 외향성이 높다고 해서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닐 수 있겠죠. 외향성이 낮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내향성이 낮은 사람들은 사색적이고 자신의 내면 세계에 집중할 수 있고 폭이 좁지만 깊은 대인관계를 맺는 능력이 있는데요. 동시에 어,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다크 사이드가 발현이 되면 삶에서의 즐거움이 많이 없어지고 고립이 되거나 주변 사람들과 이렇게 잘 어울리지 못하는 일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자, 외향성이 높든 외향성이 낮든 우리가 할 것은 자신이 타고난 이 성격을 잘 이해하고요. 그 성격의 브라이트 사이드, 밝은 면, 긍정적인 면을 더 많이 발현할 수 있도록 돕는 것, 그리고 어두운 면을 덜 발현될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게 중요한 것이겠죠. 그래서 저는 우리 연구진과 함께 우리 성격을 잘 측정하고 이러한 성격이 나의 인생 속에서 밝은 면은 얼마나 발현되고 있고 어, 어두운 면은 얼마나 발현되고 있는지에 대한 검사를, 평가를 할 수 있는 도구를 개발을 했습니다. 지난 한 육 년간에 걸쳐서 개발을 하고 이게 얼마나 과학적으로 타당한가 이런 부분들을 검증을 했고요. 그리고 임상 세팅에서 이 검사를 사용하면서 아, 정말 우리 어, 센터를 찾아오는 내담자들의 성격을 이해할 수 있는데 도움을 줄 수 있고 그분들의 dark side와 bright side를 잘 검증할 수 있는 도구를 어, 만들었습니다. 자, 제가 이 성격 검사를 개발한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어, 여러분들이 굉장히 잘 알고 있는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 굉장히 큰 열풍이 불었죠. 우리 초등학생부터 우리 노인분들까지, 그리고 뭐 연예인, 비연예인 다양한 분들이 엠비티아이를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어, 제 초등학교 아들이 저한테 와서 아빠는 엠비티아이 유형이 뭐야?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저는 어, 아빠는 엠비티아이 잘 모르는데 그랬더니 자기 학교 학생들 다 안다고, 아빠 그거 모른다고, 아빠는 심리학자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막 웃었는데, 사실 엠비티아이는 과학적으로 탄탄한 검증을 받은 검사는 아니라서 심리학 영역에서 활용하는 검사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어, 굉장히 재미있게 자신의 성격을 이해하거나 다른 사람의 성격을 이해하는 툴로 활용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병의원이나 어, 지역사회 상담센터 가면 어, 되게 마음이 힘들어요 그럴 때 하는 검사 중에 하나가 엠엠피아이라는 검사예요. 미네소타에서 만든 성격 검사. 그리고 어, 여러분들 취업할 때요, 그 이제 취업 인성 검사 같은 거 하잖아요. 그럴 때도 뭐 피씨아이와 같은 어, 성격 검사를 진행을 합니다. 이러한 성격 검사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모두 해외에서 개발된 검사라는 거예요. 해외에서 개발된 검사가 가지고 있는 특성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해외 사람들을 기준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 예를 들어 보면 엠엠피아이는 어, 미네소타에서 개발이 되어서 어, 미국의 한 중부의 마을, 시골 마을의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기준을 잡습니다. 자, 그러면 그 기준을 가지고 우리나라 사람들의 성격이 높다, 낮다 이렇게 평정하는 게 옳을까요? 우리나라 사람들의 성격을 잘 대변하지 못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그 친구들의 외향성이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보다 기준이 높을 수 있는데 그 기준에 미달하면 어, 외향성이 낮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어느 어, 국가에서는 성실성이 더 많이 강요될 수도 있고 덜 강요될 수도 있는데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성실한 편이잖아요. 그러면 그 성실한 거의 기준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다 높게 나타날 수 있는데 그게 또 우리나라 사람들의 성격을 잘 반영할까요? 그리고 그거에 기반한 나의 다크 사이드와 브라이트 사이드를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음, 그렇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인의 기준을 바탕으로 해서 한국 사람들의 문항 반응을 잘 이렇게 반영한 성격 검사를 개발하고 싶었고요. 이거를 기반으로 해서 한국인의 마음 지도, 한국인의 성격 지도를 만드는 것, 이런 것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디지털 치료제와 같이 어, 여러 가지 정신건강 기술을 digitalize 하거나 에이아이나 머신러닝이나 이런 기술들과 융합하는 여러 산업들이 그리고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어, 우리가 이러한 성격이나 정신건강을 평가할 수 있는 핵심 기술을 우리나라 연구진이 갖고 있는 게 이런 산업을 또 주도해 갈 수 있는 하나의 큰 모멘텀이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업에 갔을 때, 취업할 때 어, 내 성격의 특성이 어떤 거야. 그래서 그 성격을 가지고 아, 이게 나쁜 성격이니까 뽑지 마가 아니라 아, 이 사람은 어느 직종에 잘 맞겠다, 이런 성격을 이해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사람이 잘 이, 일할 수 있는 곳으로 어, 이분을 배치할 수 있는 이런 성격 검사로 활용될 수 있으면 좋겠고요. 또한 직장에 갔는데 무언가 부적응이 일어나고 있는 경우에는 타고난 성격이 있는데 그 환경 속에서 어, 다크 사이드가 많이 발현된 거거든요. 그래서 그럼 그 다크 사이드가 뭔지를 찾고 그 사람이 다크 사이드를 줄일 수 있도록 심리적인 개입을 제공할 수 있는 것, 이런 부분들로 어, 우리가 개발한 BDPI, 새로운 성격 검사가 활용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많은 노력을 통해서 우리나라 한국형의 성격 검사가 개발되었고요. 엠엠피아이가 오백육십칠 문항이나 되는데 어, 저희는 백칠십삼 문항으로 성격의 일반 성격과 부적응 성격을 잘 같이 측정할 수 있는 이러한 어떤 기술들을 개발하였고, 한국인의 기준을 만들어서 그 기준은 계속 업데이트가 될 거고요. 그 기준은 사실은 이게 해외 검사로 활용이 된다면 해외 사람들의 기준을 또 우리가 통합할 수 있어서 그 핵심 기술을 계속해서 보존해 나가고 확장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과학적으로 검증된 검사, 그리고 안전한 검사, 그리고 전문가들이 제공한 전문적이고 윤리적이고 안전한 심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 이러한 목적을 가지고 저는 동료 심리학자들, 그리고 우리 고려대학교에 있는 대학원 학생들, 그리고 또 막 커나가고 있는 학부 학생들과 함께 연구도 진행하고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모델을 지속적으로 만들어 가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예정입니다. 저는 이러한 노력을 통해서 어, 고려대학교 심리학부에서 우리 학생들과 또 연구진들과 열심히 연구하고, 또 마인딥 인지행동치료센터 마음건강 케이유 회사에서 또 과학적인 심리 서비스를 대중화하는 이러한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실현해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